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오늘은 따로 컨텐츠가 있는 건 아니고요. 오딘을 하다가 고민이 생겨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는 장비를 이렇게 끼고 있는데요. 투구는 칠 강 황금머리채를 날려둔 게 있어서 방어구 복구권이 나올 때마다 스펙업 도전을 하고 있고요. 목걸이도 현재 삼 강 비도프니르 목걸이를 날려둔 게 있어서 장신구 복구권이 나올 때마다 오 강을 목표로 강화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딘을 사 년째 하고 있는데 아직도 희귀템을 끼고 있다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희귀템을 바꿔주는 걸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보조무기의 경우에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규 장비이기도 하고 훈장으로 바꿀 수 있는 영웅템보다 제작 희귀가 좋아서 끼고 있고요. 영웅 제작을 도전하기에는 아직 너무 비싼 상황이라 나중을 기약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귀각반을 영웅으로 바꿔줄까 하다가 영웅각반으로 바꾼다고 해도 뭔가 별로 맛있어 보이지가 않는다고 할까요? 그래서 눈을 돌리다 보니까 레긴망토가 눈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아직 재료가 꽤 부족한 편이긴 하지만 나름 소소하게 모으면서 하다 보니까 그래도 나름 제작까지 생각보다 얼마 남지는 않았는데요. 광명의 천이백삼십삼 개, 영혼의 결정 이십 개가 부족해서 대략 삼만 다이아 정도를 추가로 수급하게 되면 레긴망토는 제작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고민 없이 레긴망토를 제작하려고 했는데요. 재료가 어느 정도 모여가니까 갑자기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냥 재료가 모이면 바로 레긴망토를 제작할지 아니면 붉은 정수 파편이 저렴한 편이니까 붉은 정수 제작을 노리면서 이미르의 망토를 가는 게 나을지 혼자 고민해도 답이 안 나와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우선 레긴망토를 만든다고 했을 때 최대 장점은 삼만 다이아 정도만 더 모으면 확정적으로 제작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이미르의 망토를 간다고 했을 때의 최대 장점은 망토보다는 영혼의 결정 사용처에 있는데요. 이미르의 망토는 붉은 정수 두 개가 필요해서 언제 제작을 통해 두 개를 모을 수 있을지 불확실해지긴 하지만 현재 사십 개까지 모은 영혼의 결정은 재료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천천히 더 모으다 보면 레긴 무기를 한 번 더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고민 중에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 위에서도 언급했듯이 방어구 복구권은 고정적으로 황금머리채를 복구받고 있고 장신구 복구권은 비도프니르 목걸이를 복구받고 있는데 무기는 현재 복구받을 게 하나도 없어서 이번에도 그냥 뽑기권으로 바꿔먹었는데 속이 너무 쓰리더라고요. 복구권 중에서 제일 좋은 게 무기 복구권인데 이걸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있다 보니까 복구권 이벤트가 돌아올 때마다 스트레스 받고 짜증이 나는데요. 그래서 레긴 망토를 포기하고 시간이 더 오래 걸리더라도 천천히 이미르의 망토를 준비하면서 레긴 무기를 만들어 터쳐두면 무기 복구권 이벤트 때마다 복구가 가능하니까 괜찮지 않나 싶더라고요. 고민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그냥 닥치고 재료가 준비되는 대로 레긴 망토를 만든다. 스펙업이 급한 것도 아니고 그냥 천천히 이미르의 망토를 준비하면서 영혼의 결정은 레긴 무기를 제작해서 복구권을 노리고 터쳐둔다. 장기적으로 보면 이미르의 망토와 레긴 무기 제작이 맞는 것 같은데요. 이미 사 년이나 했는데 뭐 또 얼마나 하려고 장기적으로 보는 거? 이런 생각도 들어서 고민인 것 같습니다. 뭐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취향 따라 갈리는 문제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럴 때 의견 나누자고 영상 만들고 하는 거니까 부담없이 의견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민하면 할수록 전설무기 한번 질러보고 싶긴 하네.